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예. 아, 허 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허 박사님, 이거
과음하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금방 끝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.
안녕하세요.
한 기자.
축하합니다.
인사해요, 우리 집사람.
혹시 진주 언니 맞아요? 언니 저 세영이에요. 8학번.
세영이구나. 일로 한잔해.
일부러 시간 내서 내 출판 기념회까지 와준 사람들이야. 다들 자기 분야에서는 한 자리씩 하는 사람들이야. 그런데 대체 그 앞에서 그게 뭐 하는 짓이야?
다시는 안 그럴게요.
이진주 씨가 남편의 상습 폭행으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셨어요.
솔직히 제가 좀 예민한 성격이긴 하지만 설마 아무 이유도 없이 그랬겠습니까?
오경훈 씨, 때릴 이유 맞아도 되는 이유라는 건 없어요. 두 분 다 성인 아닙니까?
7년 동안 상습적으로 폭행을 당하셨나요?
혹시 말이죠, 처음으로 남편한테 맞은 지가 언젠지 기억하고 계세요?
신혼 때였습니다. 그때 저는 임신 초기여서 입덧으로 무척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.
아니, 왜 안 된다는 거예요? 눈이랑 코랑 입이랑 다 고치면 되잖아요.
아가씨는 이 얼굴형 자체가 다르잖아요.
나 어디 가면 이 여자랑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
아니, 도대체 누가 그래요? 누군지 몰라도 그 사람 눈수술부터 하라 그러세요.
성형외과가 뭐 여기밖에 없는 줄 알아요?
속이 메스꺼려서 음식 냄새 못 맡겠어. 여보.
하루 종일 일에 시달리고 들어온 남편한테 이걸 저녁이라고 주는 거야?
아이고, 신혼재미에 깨가 쏟아져서 집에도 통 안 오는 줄 알았더니 어쩐 일이야.
엄마, 나 실은.
뭐, 내가 동네 나가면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아니? 사위가 의사니까 무슨 걱정이 있겠느냐고. <laughs>
여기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애기 심장입니다. 아주 건강하네요.
네.
당신 지금 오는 거야? 여보.
왜 이래요?
여보, 미안해.
그땐 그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었어요. 친정엄마는 저 시집가서 잘 사는 거 보는 게 하나 남은 낙인데 뱃속에 아이까지 있었으니까 괜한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요.
많은 여성들이 관심 있으세요. 유방 확대 수술.
그 원반형의 단순 보형물을.
남편이 유명해지면서 병원도 확장되고 수입도 늘어나고 그럴수록 스트레스도 늘어났던 것 같아요.
여보! 여보! 내 디스켓!
왜?
귀머거리야? 왜 대답을 안 해?
물소리 때문에 못 들었단 말이에요.
그거 내일까지 잡지사에 넘겨주기로 온 거야. 빨리 찾아!
난 당신 디스켓 본 적도 없어. 그날 이후로 남편은 상습적으로 저를 때리고 학대하기 시작했어요. 이혼할 생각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에요. 진단서도 끊고 이혼 서류를 가지러 구청에도 여러 번 갔었어요. 하지만 나한테는 아이가 있었고 아빠 없이 혼자서 크는 거, 그게 얼마나 한이 되는 일인지 누구보다 제가 잘 아니까요.
안녕하세요.
한 기자.
바쁘세요?
아무리 바빠도 한 기자 만나는 게 우선이죠. 이거 이번 달 원고예요.
사실 이건 메일로 받아도 되는 거잖아요.
<laughs>
저도 견적 좀 뽑아주세요.
아니, 한 기자가 왜요? 제가 보기엔 균형도 잘 잡혀있고.
전문가한테 그런 소리 들으니까 <laughs> 기분은 좋네요. 오 박사님 사모님은 정말 좋으시겠어요.
뭐가요?
남편이 사회적으로 성공한 데다 다정하고 또 친절하고 가정적이고.
오경훈 씨 앞으로 온 편지들이야. 말이 성형 상담이지 내용은 팬레터야.
이 사람 와이프가 우리 학교 선배야. 출판 기념회장에서 만났거든. 괜히 김 팍 새는 거 있지? 오 선생님 앞으로 오는 편지들 때문에 업무 마비예요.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?
뭐 책임을 지라면 져야죠.
그럼 오 박사님네 집에 저 좀 데려가 주실래요?
한 기자가 오는 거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
정원도 좋네요. 언니, 좀 편한 옷으로 좀 갈아입고 나오실래요? 언제 봐도 우아하신 것 같아요. 어떤 모습에 반하셨어요?
정숙하고 여자답고 조용하고.
제 기억으론 쾌활하고 씩씩한 성격이었던 것 같은데 결혼하고 좀 많이 달라지셨네요. 말도 없고 잘 웃지도 않으시고.
좀 수줍음을 타서 그럴 거예요.
근데 좀 늦으시네. 좀 도와드릴까요?
아니야. 됐어.
제가 올려드릴게요.
됐다고 했잖아. 나가줘.
네, 그럼 마당으로 나오세요.
세영이구나.
저희 잡지 이번에 나왔거든요. 우편으로 붙여드릴까 하다가 언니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갖고 왔어요.
다들 부러워서 죽어요. 이렇게 살 수만 있다면 다들 당장이라도 시집 가겠다고요. 무슨 일 있는 거지? 그치? 언니.
맛있는 걸로 고르세요. 전에 와봤는데 여기 음식 다 괜찮아요.
아직도 부인 사랑하세요?
네?
진주 언니 사랑하시냐고요?
나도 한 기자한테 좋은 감정을 갖고 있고.
지금 내가 오경호 씨를 남자로 생각해서 그런 걸 물어본 줄 아세요? 자기 부인을 그 지경으로 만들어? 뻔뻔한 자식.
여보, 왜 이래요? 여보세요? 누구니? 준영이니?
고모, 엄마 아파. 엄마가 꼼짝도 안 해.
올케!
고모.
이게 뭐야? 경훈이가 그랬어? 세상에, 나랑 같이 병원에 가자. 어? 어서 일어나. 일로 와.
이대로 방치하면 위험하죠. 그리고 이번 상처 말고도 이전의 흉터들이 꽤 있는데요. 여기저기 된 자국들도 좀 보이고.
어렸을 때는 해가 지는 게 무서웠어. 그러면 아버지가 술에 취해 집에 오시지. 대문에서부터 발길질을 시작해서 엄마는 잘못한 것도 없으면서 무조건 빌었어. 경훈이는 크면 아버지한테 복수하겠다고 했었어. 그렇게 되기 전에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신 게 다행이지. 올케는 경훈이가 죽이고 싶도록 밉겠지만, 하지만 경훈이도 불쌍한 애야. 걔가 어릴 때 너무 힘들게 자라다 보니까 올케는. 정말 죄송합니다.
준영이가 평소엔 얌전한데 화가 좀 났다면 말보다 손이 먼저 나가거든요.
엄마가 뭐라고 그랬어? 친구들이랑은 사이좋게 노는 거라고 그랬지? 그렇게 미워했으면서도 닮아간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. 여보세요? 한세영 기자 부탁합니다.
아, 당신 여기 웬일이야?
이혼 서류야.
뭐?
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어.
야!
내 몸에 손대지 마.
부인께서 증거 자료로 제출한 사진들입니다. 저 부인이 맞는지 보시겠습니까?
아닙니다.
좀 보시지 그래요. 본인이 부인에게 어떻게 했는지.
이런 이유로 이혼을 했다는 게 세상에 알려지면 제가 바깥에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겠습니까?
부인이 계속 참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?
저한테도 한 번쯤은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부인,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습니까?
아닙니다. 이혼하겠어요. 아이는 제가 키웁니다.
두 분 이혼을 피하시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